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이번 사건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방학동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입니다. <coughs> 사건 번호 2019 타경 2759호. 물건의 종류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coughs> 아파트고, 자, 이게 10층입니다. 1009호. 10층이니까 층도 좋습니다. 대지권은 9.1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21.36평입니다. 네, 시장에서는 대단히 인기가 있을 법한, 그리고 금액대가 매력적입니다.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감정가가 이 정도고 또 유찰됐길래 이런 아파트가 있는가. 서울에 저는 거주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아파트 보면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수업 사건으로 제가 선택해 봤습니다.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이고 보증금은 이제 10%인 2,464만원, 소유자는 유 누구누구다. 자, 채무자는 좀 다릅니다. 뭐 주식회사 뭐뭐뭐 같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뭔가 사업을 했는가? 뭐 어쨌든 담보 제공을 했으니까 이렇게 경매에 나온 겁니다. 자, 채권자는 뭐 <clears throat> 수 누구누구. 사건 접수는 2019년 4월달, 그리고 10월달에 6개월 만에 진행된 사건입니다. 6개월 정도 만에 거침없이 경매 서류적 진행이 완성되고 이렇게 매각에 나왔다라는 것은 별로 진행에 방해가 되지 않았다. 이해관계자가 진행의 시간을 지연시키지 않았다. 즉 단순한 권리관계이고 별로 이해관계자들의 불만이 없는 사건이다. 뭐 이렇게 예측할 수가 있죠. 자, 이 시간만으로 이 경매 물건을 사전에 예단한다는 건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예측은 할 수 있다. 예, 3억 800만 원 감정. 자, 한번 유찰돼서 2억 4,640만 원. 현재 입찰 25일 전입니다. 지금 25일 전에 미리 한번 분석해 보는 겁니다. 사실은 2에서 한 3일 정도 놔두고 분석해야 정확합니다. 그러나 일단 저희는 이게 예상 낙찰가를 무조건 맞춘다기보다는 이렇게 분석한다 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실제로 이 수업을 듣고 직접 이 방식으로 한번 입찰 희망하시는 분들은 한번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보시라고 하는 수업입니다. 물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현장은 갈 수 없지만 사진은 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한 10층이 좀 넘는 층수 같고, 네, 복도식 아파트다. 자, 이렇게 예, 어떤 세대의 출입문, 예.
이렇게 주변에 사진을 보면 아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여기도 아파트, 신동 아파트 뭐 1단지, 2단지, 뭐 3단지 이렇게 쭉 있네요. 현대 아파트, 뭐 아파트가 굉장히 많고 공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뭐 주거하기에 편리하게 잘 만들어진 지역이 아닌가. 네. 그 중에 신동아 아파트, 이게 1단지인 것 같습니다. <coughs> 안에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남향 제3동 10층. 자, 누가 점유하고 있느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낙찰자 입장에서는 낙찰받고 명도를 해야 됩니다. 매각 물권 명세서에 기재된 내용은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현장에 갔는데 아무도 만날 수가 없었을 것이고, 그리고 권리신고하는 사람도 없었을 것이다. 자, 이런 경우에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라고 기재를 합니다. 자, 현장에 가봤으니까 여기 현황조사서에 뭐라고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점유관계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기재를 해주니까 권리적으로, 점유적으로, 점유권에 대한 판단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소유자가 살고 있다. 그러니까 소유자가 살고 있는 집이니까 뭐 다른 거 크게 반영할 거 없이 명도를 하기 위한 그 점유적 하자를 해결하기 위한 비용만 예상 입찰가에 반영을 해서 계산하면 되겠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소유자는 아까 확인한 바대로 유 누구누구이며, 자, 첫 번째 근저당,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 첫 번째 근저당의 말소 기준이 됩니다. 이것이 기준이 돼서 그 이후에 있는 근저당, 가압류, 임의, 경매 모든 등기상의 권리는 소멸됩니다. 자, 그리고 모든 것이 깨끗하게 정리되고 낙찰자에게 넘어갑니다. 방학동 신동아파트. 자, 이것을 매수하게 된다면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은 무엇이 있는가? 자, 등기부 기재사항에 인수하게 될 사항은 조금 전에 확인했다시피 없습니다. 첫 번째 근저당 외의 모든 것은 말소된다. 관리비는 연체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채무자, 소유자가 살고 있는 집입니다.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아서 경매에 이르렀는데 관리비를 미납 없이 잘 내고 있을 것이다. 자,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실무상에 미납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것이 적당한 수준에서 한 두세 달치 미납되어 있는 것은 상관없지만 수백만 원에 달하도록 연체되어 있다면 나중에 명도할 때 이 협상 테이블에 관리비는 반드시 올라오게 됩니다. 이것이 과하면 명도할 때 예상외로 비용이 더 많이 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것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공용비용은 인수될 수도 있다. 결국 낙찰자에게 부담이 커지니까 사전에 어느 정도 연체되어 있는지는 확인하고 정리하자. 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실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관련해서 다시 한번 더 언급하겠습니다. 임차인은 조사된 내역이 없다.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라고 현황조사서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명도 계획은 어떻게 할 것인가? 소유자를 상대로, 채무자를 상대로 한다. 자, 그 세대를 상대로 인도명령을 신청하면 됩니다. 자, 잔금 납부 1에서 약 3개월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고, 만약에 이 기간 안에 협상이 잘 안되면 강제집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이때 비용은 250에서 약 300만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250만원 이하에서 이사 협의가 되고 뭐 이사비 주고 그냥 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면 돈을 주고 내보내는 것이 최선입니다. 강제집행도 해보고 돈으로 협의해서도 내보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양한 명도를 많이 해보면 아시게 됩니다. 무조건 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만사는 아니다. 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시장에 있는 동평형대 물건입니다. 우리가 10층이죠. 네, 저층이 3억 1천, 8층이 3억 1천, 6층이 3억, 네, 뭐 3억, 7층이 3억, 3억에서 약 3억 1천 정도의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거래된 금액을 보면, 예, 거래된 금액도 비슷합니다. 뭐 3억 1천, 그리고 3억 9백, 3억 1천, 3억, 뭐 저층도 3억에서 3억 1천, 뭐 고층도 3억에서 3억 1천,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몇 달 전에는 2억 8천, 2억 후반대에도 있었다. 지금은 3억에서 한 3억 1천이 거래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금액이 아닌가. 실제 호가도 그러하고 실거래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3억에서 3억 1천. 자, 그런데 주변 인근 낙찰 사례도 있죠. 자, 이것도 반영해야 됩니다. 그 중에 비슷한 크기에 비슷한 금액대, 시장의 수요자 입장에서 비슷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물건 두 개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그것이 벽산아파트와 신동아파트, 98년도 건축, 92년도 건축. 전용 면적 25.7평, 25.7평. 하나는 16층이고 하나는 3층입니다. 남서향이고 남향입니다. 자, 벽산아파트는 1차에 낙찰됐습니다. 중요한 건 1차에 낙찰이 됐고 경쟁률은 2대1이었다. 1차에 매수를 해도 그 경매로서의 매수가 어느 정도는 이익이 있다. 그렇게 판단한 두 사람이 입찰에 참여한 겁니다. 많지는 않지만 1차에 받아도 이익은 있다. 즉 감정가가 거래 가능 금액보다는 낮았다라는 것을 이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감정가 3억 4,400일 때 거래 가능 금액은 3억 9천이었습니다. 그때 낙찰가는 3억 6,100에 기록됐다. 92.56%. 자, 이것은 2차에 낙찰됐습니다. 신동아. 자, 7대 1이었습니다. 한번 유찰되고 한번 유찰되고 충분히 경매의 매수로서 이익이 난다라는 판단이 있다면 7명 정도는 매입에 나선다. 즉 경쟁률이 7대1 정도는 될 수도 있는 물건이다. 이 시장, 이 지역 시장에서는 매수의 힘이 이 정도로 발휘되고 있다라는 것을 참고해서 낙찰가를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정가 3억 3천일 때 거래 가능 금액은 3억 7천이었고, 자, 당시 3억 4천 100에 낙찰이 되었다. 자, 이거 시세 대비 92.1%. 신동아파트 하한가 3억에 적용하면 92.3%는 2억 8,051만원 됩니다. 자, 상한가 3억 1천을 적용하면 2억 8,900, 즉 2억 8천 초반에서, 자, 초반에서 2억 8천 후반대에 낙찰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금액 안에서 낙찰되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 적정한 금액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예상 비용표, 한 중간 가격인, 아니죠. 약간 상한가에 가까운 가격이죠. 2억 8,900만 원 적용해보면, 자, 취득세 1.1%, 국민주택채권, 그리고 등기비용, 뭐 법무사 비용이나 기타 등등. 자, 이렇게 했을 때 명도 비용 250만 원, 이건 꼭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꼭 이 정도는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2억 9,512만 9천원 정리가 되더라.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분석이 좀 필요하다, 도와주십시오 하는 사건이 있으면 사건 번호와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